3. 수익 현황 및 비용 현황, 간편서식. 가. 수익 현황. 공익법인의 수익 현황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사업 수익은 공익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의 결과 발생하는 수익을 말하며, 사업 외 수익은 사업 수익이 아닌 수익으로서 공익목적 사업의 주된 원천이 되지 않는 이자 배당 수익, 유무형자산 처분 이익, 전기오류 수정 이익 등을 말합니다. 기부금은 당해 사업연도에 출연받은 재산가액을 포함하여 개인이나 단체로부터 수령한 현금 및 현물 기부금 합계를 적습니다. 보조금은 국가, 공공기관 등과 같은 보조사업자로부터 받은 보조금을 입력합니다. 회비 수익은 공익법인 등이 회원을 대상으로 받은 회비를 입력합니다. 고유 목적사업 준비금 환입액은 법인세법상 고유 목적 사업 준비금이 수익사업 부문에서 고유 목적 사업 부문으로 전출되어 목적 사업에 사용된 금액과 미사용되어 이미 환입된 금액을 입력합니다. 3. 비용 현황 입력, 간편서식, 나, 비용 현황. 비용 현황을 입력합니다. 운영 성과표상 사업비용과 사업 외 비용을 공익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으로 구분해 입력합니다. 사업 수행 비용은 국내외 아동 지원, 복지관 운영, 장학사업, 예술 전시회 등 공익법인이 추구하는 본연의 임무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수혜자, 고객, 회원 등에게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는 활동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일반관리 비용은 기획, 인사, 재무 등 공익법인의 제반 관리 활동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말하며, 모금 비용은 모금 홍보, 모금 행사, 모금 고지서 발송 등 모금 활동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고유 목적 사업 준비금 전입액은 법인세법 제29조에 따라 고유 목적 사업이나 같은 법 제24조 제3항 제1호에 따른 일반 기부금, 종전 지정기부금에 사용하기 위해 미리 손비로 계상한 금액을 적습니다. 수익 비용 현황을 모두 작성하면 저장 후 다음 이동을 클릭해 주세요.